300만원 중에 200만원만 현금으로 주고 100만원은 넥슨 회사에서만 사용 가능한 그런 화폐를 주겠다. 아, 그럼 속이 타 안 타? 자, 메이하 이타쿠입니다. 오늘 알아볼 컨텐츠는요, 좀 빡칩니다. 주제 자체가 바로 희대의 망작 아이템, 진짜 왜 이걸 왜 만들었는지 이해 못하는 레드메소에 대해서 알아보고 레드메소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번 패치로 인해서 레드메소 수급 자체가 굉장히 늘어났어요. 일반적으로 통상 사용하는 메소의 수급은 거의 한 3분의 1 정도 반타작이 났고, 반대로 레드메소의 수급은 오히려 더 늘어났다. 전에는 사냥할 때 레드메소비 떨어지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이제 사냥터에 레드메소가 떨어져. 시뻘건 게 막 떨어져서 막 나 뒹굽니다. 막 그런 쓰레기들을 펫들이 주워 먹고 있는데 아주 화딱지가 나죠. 재화 목록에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메소, 이렇게 레드 메소가 나옵니다. 근데 웃긴 게 이 레드 메소는 본매조차도 없어. 이 메이플 M에서만 발명된, 개발된 그런 시스템, 그런 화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레드메소가 어떤 의미냐면은 그런 거야. 이제 여러분들 부루마블 아시죠? 그러니까 부루마블 화폐 같은 느낌이야. 내가 부루마블 게임할 때는 이 화폐 가치 굉장히 좋아. 근데 이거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내가 뭐 먹는 거, 사는 거, 싸는 거 그런 거 생활은 못 쓰잖아. 부루마블 지폐 가져가가지고 뭐 옷 사러 갔어. 그럼 바로 뺨 따고 맞죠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주는 거라니까. 지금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용되는 건 메소야. 메소를 사용해가지고 거래소 거래를 하는데 이 레드 메소는 거래소에서 거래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은 넥슨 직원이 뭐 월급이 한 300이다. 그럼 한 100만원 정도를 자기네 자회사 에누리 뭐 상품권 이런 걸로 주는 거야. 300만원 중에 200만원만 현금으로 주고 100만원은 넥슨 회사에서만 사용 가능한 그런 화폐를 주겠다. 아, 그럼 속이 타 안 타? 속에 타지. 미쳐버린단 말이죠. 그래서 이 미쳐버린 시스템 레드메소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환장하도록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뭐 상점에서 뭔가 구매를 하려 그래요. 그래서 메소 상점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레드메소 하나도 없어. 저도 처음에 이 레드메소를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막 찾아봤거든요. 당연히 골드리프에도 다 골드리프만 있을 거고, 컨텐츠 상점에도 그 컨텐츠에 해당 이런 포인트들로만 구매가 가능하고, 이 레드메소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저도 이제 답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레드메소를 소비하기 위해서는 뭐가 없어야 되냐면 메소가 없어야 돼. 지금 제가 가방에 이 메소를 들고 있잖아요. 이거를 다 털어야 됩니다. 어디에다가? 창고에다가. 자, 이렇게 창고에다가 가지고 있는 메소들을 다 옮겨 놓으세요.
그러면은 이 창고에 내 원래 가지고 있던 메소가 뜨게 되고 제 인벤토리에는 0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 레드메소가 자동으로 나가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레드메소를 소비를 하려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메소가 얼마? 0이 돼야지만 이 레드메소가 알아서 빠져나간다 이 얘기입니다. 자, 이렇게 강화를 사용할 때 강화 비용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. 저는 지금 메소를 하나도 안 갖고 있는데 이 레드메소를 위해서 5,800만 지금 뜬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강화 하나를 하는데 114원이 들죠. 레드메소로 114원이 차감이 됩니다. 지금 제가 하이퍼 스킬을 다 찍어놔가지고 포인트가 없는데 하이퍼 스킬 렙업할 때도 이 레드메소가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메소 상점에서 파는 것들 다 있잖아요. 이것도 다 레드메소로 이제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. 그러니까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곳은 어디다? 이제 강화할 때. 이제 파프무기 같은 경우에는 강화 한 번 할 때마다 뭐 몇천만 원씩 쿡쿡 나가죠. 강화할 때하고 두 번째가 하이퍼 스킬. 하이퍼 스킬도 하나 맥 찍으려면은 20억 가까이 드니까는 이 보통 이 두 군데를 이용해가지고 털어시면 되겠다. 근데 대신에 유의할 점이 뭐다? 내가 보유하고 있는 메소가 0이어야 돼. 창고에다가 미리 내 메소를 다 옮겨두고 레드메소만 남겨둬야지 이 레드메소로 소비가 가능하다 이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제 레드메소를 어떻게 써야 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. 이 레드메소 패치가 되고 나서. 그러니까 레드메소 쓰실 분들은 최대한 이런 식으로 좀 귀찮겠지만, 그러니까 얘도 참 똑똑한 거야. 일부러 시스템을 좀 귀찮게 만들어가지고 아 귀찮아 그냥 메소만 써야지 이렇게 만든 거라니까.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에 굴복하지 말고 무조건 레드메소 다 털기 바라십니다. 나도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레드메소만 5,800만 원 있어. 얼탱이가 없죠. 자, 이렇게 해서 희대의 최악의 발명품 레드메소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았고, 여러분들도 열심히 메소도 주우시고 레드메소도 주우시고 꼭 가지고 있는 레드메소 다 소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이타쿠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I love you 뿅.